단두대가 재밌어.
다른 선수들의 집중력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확실히. 어.
예.
다들 이제 쉽게 잡혀주지 않으면서.
그리고 애쉬가 쫓아가는 과정에서 뒤에서 노출이 됐어요.
맞습니다.
예.
여기서
아, 그래서 잡힐 수밖에
보현이 패러 가자.
와,
없는 그림이었고요.
이 위로 진출해야 돼.
음,
이 위, 이 위 진출 좋다, 야.
그러면 뭐 뭐 뭐가 있습니까?
어, 삼, 사 위로 가면 나 집중도 안 돼서 이, 삼 위전에서 질 수도 있어.
그렇죠. 한 명 한 명 정리될 수밖에 없습니다. 더블 킬.
마지막 빅헤드까지.
예. 네. 아, 참 이게 어, 마공룡까지 있었, 있었는데도 따라가는데 이렇게 힘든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음, 와, 데미지도 보시면 다 고르게 분포가 돼 있네요.
와, 그러니까요.
정말 와, 다섯 명의 선수 모두 좀 어, 분전을 했다고 생각이 들고, 아 물론 티엑스티도 게임을 패배를 했지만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알 수
음.
음, 저급에는 뭐
없는 경기였거든요.
예. 그렇죠. 또 캐리나랑
할까?
다 리방 했,
음,
보여주면서 또 게임 어떻게
했어?
응, 나 리방 했어.
될지 모르겠다
음,
나도 해야겠다.
나도 리방했어.
싶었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네, 내 친구들의 승리로
아, 삼, 삼식이 아직 안 왔는데.
화장실 갔다 와서 함.
가져갔습니다. 네. 아, 정말 몇 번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올게요.
뒤집혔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네, 전황이
음.
다들 재밌게
쭈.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봤어?
아쉽게
음.
어, 보자.
탈락한 아, 우리 티엑스티, 티엑스티 선수들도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상위 라운드, 어, 상위 라운드 진출 성공한 내 친구들 팀도 축하드리고요.
이겨서 증명하자.
이제 풀리그 마지막 경기 이 위 결정전. 삼 위가 되면 아, 삼 위가 되면은 이제 어, 내 친구들과 붙는 거죠.
아,
네, 일, 일 매치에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어, 이 위가 되면 그 매치를 생략하고 바로 이 매치로 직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어떤 승부일지 잠시 오늘의 마지막 대결로 돌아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
에이,
하이.
마지막 경기구만 드디어.
음.
이 등으로 가보자고.
그러자고.
좋아. 그냥 밴 이렇게 해야겠다. 좋아, 좋아. 준혁아, 너 트론들 할 수도 있어.
어디 갔나 본데?
갔나 보네. 아니, 참, 중력이는 사실 뭐 들어봤자 상관없어. 듣든 안 듣든. 붕어는 피지컬 좋은 거 해야겠다. 피지컬로 이겨. 인젤님의 약점은 피지컬이야.
아, 뭔가 내가 후웨이랑 니코를 해봤잖아.
어, 어,
근데, 근데 느낀 게, 나, 내가 걸 수 있는 챔을 하면 좀 쉬운 것 같긴 해.
어. 니코처럼?
어, 약간 내가
음.
음.
아, 걱정하지 마.
걸어줄 수 있는.
인젤님 상대로 나는 너가 그냥 이길 거라 생각해. 이길 픽을 줄 거거든. 내 생각에 인젤님이 할 게 없을 것 같은데, 너 상대로 크게.
그럼 이길게, 그럼.
아마도?
후웨이 하지 않으려나?
후웨이 하라 그래. 너가 이길 것 같아, 그래도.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레드라 mid 후pick 보고 할 수 있어 끝까지. 인젤린 상대는 후픽하는 게 이득이라.
근데 너무 믿지 마. 믿지 않아야 난 강해지는 것 같아.
아,
편히 봐, 편히.
아 알았어. 안 믿을게.
응.
응.
<laughs>
방초대 안 오나? 삼식형 잘해보자.
아, 화이팅!
아니
나, 나 오늘 컨디션 좋아.
오케이.
중력형 아까 큐비형이 부르던데?
큐베가
응.
너 트런들 할 수도 있다고.
그래.
둘 중 하나야. 너가 트런들 상대하거나 네가 하거나.
왜?
그냥 그렇게 될 것 같아.
그래. 그래?
큐하.
<clears throat>
선생님은 평소에 안 하던 걸 할 수도 있습니다.
음,
탈리아라던가 그런 것들.
음, 좋지.
아니면 탈리아나
나 안 그래도 오늘 솔랭 탈리했잖아.
음.
우디르 같은 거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우디르 하면 탱우디르 해도 되는 저는 상관없다 생각해요.
우디르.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상대가 뭐 변할라나.
스트레칭 해야겠다. 아, 큐베야, 이거 한번 물어볼 거 있어.
네.
상대 나피리 하면 나 뭐 해야 되지? 오피지지.
뭐 아무거나 해도 이기지 않을까?
검색해볼까?
안돼, 씨씨 있는 거 해야 돼.
음.
안녕하세요.
나피.
어.
팀장직을 맡게 된
네, 안녕하세요.
결국 돌돌 니코네. 니코 요네.
네, 매치 갑니다. 이기면 진출, 지면 탈락입니다. 내 친구들과 티엑스티.
오, 네 맞았어요.
예.
자, 근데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그런데 어, 깊어요, 깊어요.
아버님, 막타,
역으로, 아버님,
역으로,
어, 들어갔다.
어. 이거 싸움 나, 나면 나쁘지 않죠.
네, 집에 갈 수 있나요?
갔어요.
아버님?
그리고 어 먼저 설계.
와.
어 근데
그런데 끝까지 못 가요.
그다음 다음 네클리 육
그래도 세준데.
어, 예, 슬로우 너무 좋았죠.
아, 빨리 하고 싶다.
아, 드디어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골카 실수. 네.
샤 미드에서
화살 빗나가고요.
한 대만.
막, 막 들어갔습니다.
잡았고요.
근데 아래쪽?
그러면 아래쪽 다운. 어, 여기서
어, 옥조가 했습니다. 아코르 터졌고요. 끝까지 보면 네클릿이 갖다 박았어요.
와, 그러면 쏘고
아, 커튼 콜, 콜. 묶어, 묶어. 아,
네. 운영적으로도 밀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그리고 그다음에 또 해야죠.
초대 언제 오려나?
하나 더.
이제 하이라이트 나오고 있어서 곧 올 거야?
음.
다 잡아먹어야 돼요.
잡아야죠.
욕심내, 욕심내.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리고 하나 더.
와, 근데 내 친구들 이길 줄 몰랐는데 이걸 역전하네.
그러게. 이게 너무 엎치락뒤치락이 너무 많아.
어디가 이길지 끝까지 몰랐어.
응.
다음 영 구십여 초. 한번 달려드는데 러너 한번 뛰었고요. 사장님이 피했습니다. 커튼 콜
들어가고. 아니 엘지가 이렇게
잠깐만, 내가 초대해줄게.
오케이. 우리가 블루니까 왼쪽이지.
뭐야. 야, 심지어
오른쪽 오른쪽일까?
우리가 레드야?
갑자기?
우리 레드.
어,
준영아 그 카톡 한번 보고.
아, 잠깐만.
갑자기 갑자기
진짜 갑자기
갑자기?
서든
미드 밀어야죠. 밀어야죠. 밀고
그냥 용 포기하나요?
어 이제는 좀 한타 파워가 어 좀 무서워요. 예.
이제 그렇게 됐어요.
이러면은 내가 나갈 테니까 라인 정리하고 나 초대해줘.
중입니다.
음.
빨리 먹어야죠.
엽.
민호 형님 오시면
그러면 얌얌이 버텼어요. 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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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남았습니다.
얌미.
야, 초대할게.
해리 아줌마 샵.
저쪽 자리가 덜 바뀌었는데?
망고 오른쪽.
응, 오케이. 내가 오른쪽.
오른쪽 비어나봐.
응.
저쪽
왜?
자리 잘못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이거 내가 다시 나갔다 들어와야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기가 나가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야 왼쪽 왼쪽으로 오면 돼 너가.
아, 내가 왼쪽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오, 오, 내가 왼, 왼쪽으로. 오, 오.
여기 옮기면서 할 수 있어.
아, 저기서 옮겼네.
하노이 탑이다.
어.
응.
다 됐네.
음.
나 피레하면 뭐 해야 되지?
그거? 내가 주는 거.
응. 그래?
음.
그거 아시나요? 나필이 더블유 그 날라올 때 앞에서 맞아주면은 그 맞은 애한테 박는다는 거.
예, 그 카- 캐치 궁이랑 똑같은 판정임.
음.
아, 그래?
맞아.
아.
그래서 원딜한테 나필이 궁 찍히면 그 나필이 더블유 찍히면은 그냥 앞에 서주면 돼.
형 어떻게 알았어 그거? 개 어려운 거 같은데?
그니까,
그거 나 어제 읽었어.
오.
그니까 그 삼각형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막 좀 살짝 날아오는
어어.
그 빔 생길 때.
표시, 어, 느낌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날아오는 거 말하는
도약 자세.
어, 그거
거지?
음.
아.
날라오다가도 씨씨 맞으면 끊김. 씨씨 맞아도 끊기고
그리고
아.
날라오다가.
나필이 Q에 출혈됨 있는 거 생각해야 돼. 점화같이 그런 거 도트댐 있으니까.
나필이는 그냥 Q만 피하면 된대. 그 Q 이타가 존나 센 거라.
음.
Q 두 번 짤짤이로 넣는 거거든?
아줌마.
럼블처럼.
아줌마?
음.
캐리 아줌마. 아줌마야.
아, 중녀가 나 또 봤잖아, 이씨.
또 시작이래. 또 시작이래 진짜.
아니 왜 아, 왜?
그거 내가 또 봤잖아.
노랑색.
<laughs>
레퍼드 샵이 어, 우리 팀 진짜 하나도 모르네. 바로 정신공격.
<laughs>
노란색. <laughs> 노란색 개웃기네. 노란색.
<laughs>
노란색. 노란색.
아니,
야, 그거 뭐였지? 큐, 그거 쿠가 알려줬는데? 슬래시 나 이거 그거 하고 뭔데?
그 슬래시 나, 어, 슬래시 나. 그냥 뒤에다가 채팅 치면 돼. 스- 그 스페이스바
띄어쓰기 띄어쓰기.
슬래시 나가 뭐야?
한번 치고.
슬래시 나 하고 그대로 치는 거 웃기긴 했었는데 사실.
어, 스, 슬래시 나 하고 그냥 스페이스바 한번 누르고 채팅. 어, 어, 어.
어! 아, 이거였어?
<laughs> 옐로우 하이요.
오!
아이
오!
아니야.
알려줘요. 아 나도 하고 싶다.
알려줘야겠다.
도너 샵 이티원 탑만 존나 가야지.
<laughs> 고성마들.
아, 큐티 큐티를 당하네. 아,
플랫폼 치지직과 함께하는 이공이삼 자낙대 시즌
큐티 큐티 큐티는 존나 웃겨 진짜. 큐티.
시작도 모르는 경기였습니다.
보고 보고 보고.
막판에 어, 야비야, 야비야.
나 준비완.
나도.
우리 다 있는데.
나도.
앞장섰어요 선장님이.
예, 분명히 라인전에서도 힘든 게 있었고 예, 그 뒤에 하지만 한타에서 내가 극복하겠다.
아닌가? 화장실 갔다 와야지.
예.
아, 이제 서포터 뭐 원딜을 특히나 굉장히 집요하게 노려주면서 게임을 캐리했습니다.
음.
이 등으로 한번 가보자.
자, 그래서 어, 내 친구들은 이제 상위 라운드 직행을 했고요. 어, 진출을 했고요. 이제 내일의 첫 번째 매치에서 삼 위 팀과 붙겠습니다. 아, 그리고 티엑스티는 정말 명경기 제조 팀이었는데 안타깝게도 여기서 그 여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이 위 결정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하죠.
예, 그럼요. 데이터 한번 살펴볼까요?
오, 오 대 이의 스크림 전적을 가지고 있고요.
오.
예, 확실히 정말
오 대 이? 와, 우리 개발렸었구나.
왔음.
항상 나오는
야.
저기한테 좀 지긴 했어.
큐베 감독의
음.
파이팅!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 또 이원의
네.
파이팅!
어떻게 보여줄 건가 이런 게 포커스가 될 것 같네요.
음. 그렇습니다. 또 어, 컨디션 관리를 위해서 이게 이 위와 삼 위가 갈리는 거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가 정말 중요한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
음, 그렇죠.
지난 시즌에
아, 이걸로 이, 삼 위 갈리는구나.
또 이제
음.
중요하긴 하네.
그래서 삼 위 하면은 경기 좀 많이 뛰지.
파이팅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럼요.
뭐가? 이, 삼?
내일 뭐 여차하다가는 막판 두 번 가면 삼각 두 번 가면 육 경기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체력적으로 힘들죠.
아, 그렇죠.
물론 뭐 다른 의미로는 이제 뭐 upset 된다 하면서 뭐 아래서부터 올라오면은 뭐 전투력이 전투력이 끌어 올라와
깨기.
어, 목이야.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결국에 어쨌든 더 체력적 소모도 크고 일단 밴 픽 노출이 굉장히 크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치열한 밴 픽 싸움이 예상되는 명장들의 대결. 레퍼드 대 큐베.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하루에 여섯 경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우와. 그, 갈, 가르벤.
야, 밴 픽 중인데 그래도 하프만 사는 건 좀.
명장님?
긴장 풀라고 하는 거죠. 긴장 풀라고 하는 거죠. 지랄이라니. 아이, 피오라벤.
음.
피오라벤.
캐틀 밴.
배지랑 무기도 반납할까요?
우리는 두 개 가져올 수 있다. 아마도?
니코.
우리 녹턴이랑 바루스.
픽하겠습니다.
응, 녹턴 바루스.
넉턴.
상대가 아마 트런들 먹을 듯? 시비르 뭐 이런 거나? 트런들 안 먹으면 우리가 먹어도 되고.
먹네.
너 볼베 할래?
어.
좋아. 이번엔 더 잘 이겨봐.
안 무, 안 무섭다.
어.
든든하네. 트런들 상대로 형 있으니까. 볼리베어 픽할까?
볼리베어, 볼리베어, 응.
음.
탈리아 밴,
알...
탈리아 그브 밴.
날 묶어두겠다고?
뭐 이러면 뭐 자르반 하겠지.
<clears throat>
그브 밴, 미드 삼 밴.
와, 확실하다.
트리스타나까지 밴 해주시지.
<laughs> 미드 챔프파워 내고서 나는 상관없다 생각해.
나도.
백스 밴.
아,
이야.
아, 이건 리스펙.
인정받았다!
아, 이건 극중감정.
인정 받아버렸네.
하나 벌었어, 하나 벌었어, 하나 벌었어, 하나 벌었어, 하나 벌었어.
아, 아, 라칸 합시다.
키모띠!
bottom은 똑같이 가자.
네.
이번 판도 화끈하게 걸어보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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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는 사실 미드 아트 밴 당할까봐 좀 불안했는데 아트가 살았어, 붕어야.
음.
나는 만족해.
흐흐흐.
가자.
헤헤헤.
아마 어지간하면 아트로 상대하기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나필이나 사일이나.
어, 다 괜찮아, 아트로 상대하기.
음.
미드 니코네.
믿으니 거다.
아트에? 아트가 니코 이겨.
감블러의 아트 드디어 나오네.
이거 아트 대 니코 매치업 내가 top에서 많이 했었거든, 붕어야.
야.
에이디든 뭐 에이피든 아트 이기기 힘들어.
음. 음.
헤르메스 뜰 때부터는 진짜 너무 힘들어 그냥. 아트가 니코로. 헤르메스 뜨기 전에는 좀 팰만해. 근데 헤르메스 뜨면 그냥 너무 힘들어.
어. 아트가 힘들다는 건가?
아니 니코가.
니코가?
어, 그러니까 아트가 딱 칠 렙 정도의 헤르메스 뜨잖아? 숨이 탁 막혀.
음. 아, 그래?
그전에도 근데 top에서는 좀 라인이 길어서 그러지 미드는 더 할만할 거야.
뭐 드릴까요?
아트요.
아트, 오케이.
네, 화끈하게 싸웁시다.
오케이.
네.
네.
중력아 너는 에이피로 가도 돼.
아트.
이거 너가 혼자 솔 에이피야.
응.
응. 너가 에이피디 좀 채워.
나 이거 그냥 텔 들게. 미드.
그래 텔 들어. 어, 헤르메스 먼저 가고 붕어.
음. 어.
응, 화끈하게 싸워봐.
그 니코 미니언 잘 체크해, 붕어야. 이번에 너가 만라인 상대니까 그 탭 누르면 보일 볼 수 있거든. 그거 모르면 잘 모르면 쿠우님한테 물어봐.
어, 알아.
쿠우님이랑 같이 보면 더 쉽게 잘 체크할 수 있을 거야. 특히 우리가 대치 중일 때 더 체크해. 알지?
사이렌 올려줄게.
응,
그 미니언에 좀 떨어져 있어야 되더라고요.
음.
처음에 라인 올 때. 아니면은 그냥 미니언 오자, 그러니까 올 때 옆에 있으면은 바로 어차피 궁 맞고 감.
응, 응.
어, 좀 떨어져 있고 체크한 다음에 가야 돼요.
이거 정글도 헤르메스 가도 괜찮지?
네, 정글도 헤르메스 가도 괜찮아요.
나 이거 드랍 갈까 선혈 갈까?
음, 너가 봐서 유리하다 싶으면 이겼다 싶으면 난 드랍 가는 게 나을 것 같고.
음.
아니, 어, 반반이면 선혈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해.
반반이면 선혈?
좀 우리가 좀 치고받으면서 좀 오래 싸울 것 같아가지고 느낌이. 너가 잘 크는 거 아니면.
어, 그래서 물어봤어.
어, 어,
어, 알았어.
난 이번 게임 또 없다.
붕어야, 너 느낌대로 해. 너만의 게임을 해, 붕어야.
어, 알았어.
알았지?
그래, top은 없다, 우리.
어, 그래, 화이팅!
음, 아래 화이팅.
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또 끝났어.
아, 미드에서 이제 bottom 로밍을 온다던가 이런 부분에서 사고가 나면은 조금 어려워 보이고, 반대로 이제 니코가 어, 라인 내에서 개입을 못하게 라인을 잘 끝마치면 어느 정도의 체급이 있는 조합이다 보니까 뭐 볼리베어, 녹턴, 아트록스, 바루스, 라칸 다 체급 있는 조합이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음, 한타까지 좀 잘 바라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원은 니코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예. 그리고 또 뭐 이니시 부분에서는 또 단순하기도 해요. 뭐 십일호 궁 키고 그냥 레오나 궁 던지고 니코 궁 쓰고 뭐 이런 그림이면 이니시 자체는 굉장히 잘 열 수 있는데 반대로 이제 애니 동아리도 녹턴이 일단 불 한번 꺼주고
음. 음.
과연 인지알림의 니코 궁금합니다.
이니시 만약에 상대가 먼저 열더라도 뭐 아트록스, 라칸, 뭐 볼리베어가 앞쪽 라인 든든하게 막아주면 버텨낼 만한 힘도 분명히 있거든요.
어, 아트 밴할 줄 알았는데 백스 밴하네요.
음.
그럼요.
그래서 아, 참 저는 예측하기 좀 어렵네요.
만약에 아트가 밴됐으면 제라스,
아,
예.
네,
제라스 같은 거 할
오.
그렇습니다.
생각이었습니다.
마지막 경기 역시.
신드라나, 신드라나 제라스.
그렇죠. 어, 자, 그러면 치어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 캐리 아줌마. 예.
예. 어, 별명이 여러
음.
그냥 아줌마네요, 일단.
개죠. 예, 저 레오나 골라서 든든 아줌마 됐어요. 예.
소풍환이님이 나이가 많으신가 보네.
그렇습니다. 예, 우승 아줌마 들어가자 하면서 우승까지 아줌마.
음. 아줌마.
<laughs> 네.
내전 아줌마. 예.
아, 이 위까지 바로 갈 수 있을지. 아, 정말 뭐 하여튼 그 네, 소풍아님의 아, 플레이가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원 등장.
오, 이원 등장.
오. 야, 또 그림도 잘 그려주셨어요.
예.
예. 젤리님의 저 시그니처 안경도
음, 아, 아, 이게
보이고요.
다들
순서대로 나온 게 아니군요.
예,
네,
예.
예.
특 특색 있게 또 다 보이네요.
음.
그렇습니다. 또 루구스의 머리, 또 따요니 선수의 저 자신감 있는 얼굴 음, 잘 그려주셨습니다.
<laughs>
음.
예, 특징을 아주 잘 살려주셨.
오.
오, 아, 네,
어, 중요한 경기거든요.
아, 티모는
티모가 나오지 못했습니다.
예. 아, 나오지 못했습니다.
아쉽습니다.
상대가 bottom ban을 해야 나오는데 안 하면 굳이 쓸 이유가 없어요.
김미티모는 안, 안 했을 거예요, 우리 이 선생님이요. 설마 김미티모?
티모를 또 워낙에 잘 다루시다 보니까 근데 지금 바루스로 또 주가가 높은 이 선생
예.
아, 아
선수기 때문에
음.
맞죠. 예.
예, 바루스 충분히 잘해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우, 제일 잘 다루고 있어요
진짜 원딜인데.
예.
예.
지금. 바루스가 이제 원래 뭐 라인전에서 좀 찍어 누른다 뭐 이런 느낌이 물론 뭐 자나떼에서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결국 한타 때 데미지를 잘 넣고 있는가 하면은 어우 진짜 잘 넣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테크 트리도 나름 이렇게 그 변화해가면서 가져가고요.
<laughs> 울프 긁히겠다.
앵거리 하나 더.
코치님 케이디에이 사 점 영이 넘지 않으면 서포터 자격없는 거 아닌가요?
숨은 우드가 너무 궁금해요.
아, 아 이게, 이게 울프죠?
네.
울프죠, 울프.
진짜 화나네요.
왜 잘했다고 하시는 거죠?
근데 지금 봐도 숨은 우드가 이- 너무 궁금해요.
뭐라고 답했나요?
화나네요.
아니 저때 진짜 아찔했습니다.
예.
아니 잘해서 잘했다 그러는 건데 아니 이거 어? 서포터가 게임에 기여를 해야지 케이디에이가 무슨 상관이 있냐. 아니 시합을 했다고 잘했다고 내가 했는데 왜 그걸 그렇게
옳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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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소
심지어
의심을 하냐. 내 숨은 뜻을 왜 어 자꾸 막 의심을 하냐.
옳소 옳소.
예.
예.
저 케이디에이 정말 케이디에이는 진짜 one of 데이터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one of예요.
예.
다른 중요한 거 많아요.
아 심지어 저는 제일 긁히는 게 저 숨은 의도가 너무 궁금해요.
예.
그러니까요. 자기를 돌리는 줄 알고.
<laughs>
아니 나는 잘해서 잘했다고 하는 건데 숨은 의도가 궁금하다.
예. 예. 아, 사 점 영 안 넘어도 예.
아 이제
<laughs> 됩니다.
예.
예. 아, 본인 아 본인이 워낙 그 스스로에 대해서 높은 어, 그 잣대를 좀 들이밀고 있나 봐요.
아, 아 당연히.
우리 쿠님이요. 예.
그만큼 또 본인이 더 보여줄.
시작했군요.
그러니까 라칸 상대로 십일호는 이가 있고 그다음에 약간 육 렙 전까지는 한 이가 있고 레오나 한테 원래 더블유가 끊기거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레오나 물어도 우리가 이겨요. 삼 렙 이후로는.
삼 렙 이후로는요? 오케이, 오케이.
bottom은 bottom끼리 말 맞춰서 해.
어, bottom bottom만의 게임을 해.
아,
레오나 물고 빠지는 거 괜찮아요. 왜냐면 라칸은 뺄 수 있거든요.
존나 세 우리. 어,
바루스만 안 물리면 돼요. 상대 십일호라 딜이 부족해요 이게 생각보다.
레오나가 더블유 켜도 이겨요? 오, 오케이, 오케이.
레오나 때리다가 십일호로 타겟 변경하면서 하면은 할만합니다. 선생님 말대로 하려면 그렇게 하면 돼요.
애들은 스킬 빠지고 나면은 이제 들어갔다 빠졌다를 못하는데 라칸은 들어갔다 나왔다 이게 되잖아요 또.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핑퐁 하면은 레오나 물어도 이겨. 근데 레오나는 잡는데 그 다음이 문제지.
선생님이 더 잘하는데?
아, 예, 그, 둘 다 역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하나 잡고, 저희도 내려가죠. 이쪽으로 가죠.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니코 미드.
스피드가 생각보다 약해서 너무 안 쫄아도 돼요.
오케이.
음, 선생님이 더 잘 알아.
응?
이래도 우리가 더 늦을 듯.
아, 근데 더 늦을 것 같아요. 일단 뺄게요.
얘 와드.
확인.
빠졌어.
미드 안 보인다? 어, 미드 보인다.
응.
응.
미드 콜 계속 거슬려도 이야기 해줄게, 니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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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응, 니콘 해야지.
미드 아래로 내려간다.
아래 와드.
아래쪽에 와드.
지금 미드랑 bottom 주도권 우리 둘 다 없는 상황이지 지금은.
어, 지금은 없어.
응, 응.
근데 비에고도 막 들어올 수 있는 캐릭은 아니라 상관없어요.
우리
top은 주도권 낭낭하다.
저기 삼 렙, 삼 렙, 삼 렙.
레오나 윗moving 졌어? 바위게?
아니야, 레오나 여기 부시 안에 있어, 부시 안에.
아니야.
형 팀도 어딜 것 같아?
킨드 아래 나랑 같은 동선 탈 것 같은데?
비에고 아니야? 얘들아? 비에고 아니니?
일단 조심해봐. 내가 이거 봐줄게 한번. 아, 비에고다, 비에고다 맞다.
응.
빠짐.
이거 상대 올라간다, 레오나.
니코 내려간다.
응, 빠짐.
음, 딜교환 좋고.
붙어줄 수 있어. 거리 좀 된다 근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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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응.
응, 뺐어.
풀캠, 풀캠에서 뭐 바에게는 상대가 먼저 먹었고.
이빨개도 먹히겠는데 이러면?
이 빨개는 중력 있어서 하면 먹을 수는 있겠네 우리가.
딱 가봐.
중력이랬으면.
이빨개는 볼베가 좀 지켜줄 수 있니?
어, 한번 가볼게.
라인 상황 봐서. 어, 일단 빨리 뛰어봄.
안 돼, 이제 경험치 놓치.
라인 하고 있어봐.
어, 아래쪽에서 치고 있어.
만나면 싸우면 되죠. 정글 템천하고 이제 먼저 먹었네? 뺐네?
미드는 니코 노, 노마나야 지금.
이거 윗바에게 먹은 거 알면 상대 정글 들어가도 됩니다.
음, 니코 스킬 있어가지고.
이거 상대 템 안 산 거 알아가지고 이러면 집 갔다 온 게 아닌 걸 아니까.
여기도 먹혔다. 방금 먹었어.
응.
와드.
근데 뭐 그 정도까지는 힘들겠죠 계산하기가.
빠르네.
바에게 차이가 좀 나겠네.
이거, 이거 붙으세요. 어.
상대 윗정 그림.
상대 십일은 그렇게 마나 별로 없어요.
아,
음, 스킬 하나, 둘, 하나, 두 개 돌리면 끝일 듯?
빨리 일단 엎쳐야겠다.
미니언 변신했나 본데?
여기 십일호. 여기 레오나 있을 거예요.
미드 안 보인다?
응.
헤르메스 무난히 뜨겠다 미드도.
마나 없다.
어, 미드 보인다.
십일 마나 없다.
미드 집탐 한번 잡을게 이거.
어, 잘 뛰었는데? Bottom?
아, 캠프 먹을 거야.
잘 때렸고요 bottom.
오케이. 저도 점화 노점화요.
레오나, 레오나.
비에고 bottom 쪽 동선이야.
오케이.
음.
유채화 빠졌다, 유채화.
상대 유채화 빠졌대.
확인.
음, 거기 탈진도 빠졌어.
이제부터 미드 주도권 생겨. 삼식형.
아, 오케이. 나도 근데 지금은 뭐 딱히 할 게 없는 것 같아서
녹턴도 뭐 그냥 육렙 빨리 찍어야지.
어, 돌아다니면서
Bottom 미아 상대 집 찍었어.
궁극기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궁극기로.
공으로?
상대 집 찍었어.
오케이.
나 바로 집 갈게 이거.